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치덱 발표 자료에 아주 좋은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사업계획서는 그 양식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가면 되는데 사실 발표 자료가 쉽지 않거든요. 오 분 발표, 오 분 큐 에이를 할 때 오 분 내에 어떤 말들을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이 되시죠. 자, 지금 보시는 이 에어비앤비, 지금 현재 사십조 원의 기업 가치에 달하는 에어비앤비의 이천팔 년도에 실제 사용했던 피치덱입니다. 즉 발표 자료라는 얘기고요. 그 당시에 이 발표 자료를 활용해서 육십만 불, 즉 한 칠억 원 가까운 예, 돈을 투자받았었죠. 가장 엑기스, 가장 정석이라고 생각돼요. 그래서 만약에 처음 발표 자료를 작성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이 에어비앤비 자료를 가지고 작성해 보시면 매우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먼저 기본적인 요구사항은 자, 오 분 내에 발표한다 라는 부분입니다. 오 분 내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첫 페이지에서는 일단 주의사항이 서비스명이죠. 자, 그래서 이제 당시 이천팔 년도에는 에어베드가 있고 아침밥을 줘야지만 이 에어비앤비의 좀 가맹점이 될 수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이제 에어베드는 없죠. 자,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제 자기들 name이 바로 에어베드 앤 브렉퍼스트였어요. 지금 약자로 에어비앤비가 된 거죠. 자, 중요한 것은 요 하단에 있는 요 한 줄, 이제 뭐 컨셉, 어, 이 서비스명이 줄 수 있는 가치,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서비스의 name을 지은 다음에 하단 부분에 이렇게 한 줄로 해보세요. 제가 최근에 한 걸 보면은 국악에 대한 포탈을 만드는 대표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좀 코칭을 해드렸는데 그분께는 뭐 국악 포탈 아리랑이라고 하면은 하단 부분에는 뭐 언제 어디서나 국악을 듣는다, 뭐 듣게 한다, 뭐 그런 부분들이 될 수도 있겠고, 만약에 뭐 설문에 대한 부분인데 그 기업, 기업체를 위한, 중소기업을 위한 어떤 설문 리서치다 그러면은 뭐 중소기업을 위한 서베이 몽키를 만들겠다. 자, 그러면 서베이 몽키가 뭔지 아시는 분들은 딱 이해되겠죠. 자, 서베이 몽키는 요즘 약간 주춤한 것 같은데 한때 그 설문, 어떤 리서치 할 때 상당히 잘 만들어지는 그런 설문 툴이었죠. 어쨌거나 이제 여러분이 제공하고자 하는 서비스명, 그리고 그 하단에는 제공하고자 하는 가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페이지에서 이제 바로 본론이 나오죠. 즉, 바로 문제 제기를 합니다. 어, 여러분이 결국은 이제 포인트인데 어떤 문서건 비즈니스 문서는 두괄식이 좋겠죠. 예, 처음부터 본론을 말해야 돼요. 예, 비즈니스니까. 자, 그래서 바로 두 번째 페이지에 문제를 제기합니다. 즉, 어, 이 에어비앤비, 즉 숙박 공유라는 이제 아이템을 냈던 이 창업자분들은 이제 세 가지 키워드를 얘기하죠. 금액, 뭐 호텔, 그리고 어, 어떤 방이 남았을 때 그걸 가지고 돈 벌 방법이 없다. 호스트들이 이렇게 세 가지를 냈어요. 어, 일단 제가 여러분이 어떤 아이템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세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개만 돼도 실은 한 번에 외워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핵심적인 문제를 세 가지만 제시해 보십시오. 자, 바로 또 삼 페이지에 본론이 나옵니다. 그래서 역시나 그 솔루션을 얘기하죠. 자, 그래서 앞에 얘기했던 문제에 대해서 어, 여행객들의 세이브 머니, 자, 어떤 유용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아끼게 해주고, 그다음 호스트가 돈을 벌게 해주고, 그리고 음, 뭐 힐튼 호텔, 뭐 전 세계 다 사실 똑같잖아요. 근데 이 에어비앤비에서는 어떤 민박 개념이기 때문에 share culture를 해줄 수 있다, 이런 강점이 되죠. 자, 근데 이 세 가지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어, 어디, 어디를 통한다? 네, 여기 웹 플랫폼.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먼저 또 언급이 돼야 돼요. 그래서 웹 플랫폼을 통해서 다양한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아래 세 가지를 해결하겠다. 그렇게 되는 거죠. 어, 제가 특히 이 부분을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이 어떠한 문제 해결하겠다는 얘기를 하는데 어, 끝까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 이걸 뭐 스마트폰 앱만으로 하겠다는 건지, 웹사이트로만 하겠다는 건지, 어떤 뭐 융복합 디바이스가 있는 건지. 그래서 그런 부분을 미리 예, 솔루션의 형태를 정의하는 게 꼭 필요하겠습니다. 자, 사 페이지에서는 어떤 그 시장에 대한 validation, 어떤 뭐 적정성 뭐 이런 부분들인데, 즉 시장이 유효하다는 것을 이제 한번 보여주는 그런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크레이그리스트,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벼룩시장인데, 여기서 제시한 근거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어, 한 주죠, 한 주. 그죠? 그래서 당시 칠월달 한 주 동안 어, 올라오는 어떤 임시 거처가 한 오만 개 이상 되더라. 주당, 주당 오만 개가 올라오더라. 즉 그만큼 수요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리고 어, 카우치 서핑을 통해서는 육십육만 명의 어, 이런 잠재적 고객이 있더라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마켓 사이즈를 보시겠는데요. 마켓 사이즈는 어, 이제 이건 여러분 많이 배우셨죠. 뭐 탐, 샘, 쏨 해가지고 먼저 이제 제일 처음에는 그 월드와이드하게 그 예약하는 여행 시장. 그래서 이 billion, 즉 이십억 명이 된다. 자, 근데 그 중에서 그 온라인으로만 예약하는 분이 백만, 천만, 억, 즉 오억 육천만 명, 한 사분의 일쯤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중에서 어, 실제 그 자기들이 타겟으로 하는 에어비앤비의 어, 이용객들은 백만, 천만, 팔천사백만 명을 타겟으로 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뒤에 어디서 관계되냐면 비즈니스 모델과 관계가 되죠.
자, 다음에 이제 product. 육 페이지에서 product이 나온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미리 말하겠는데요. Product은 이 한 페이지가 다예요. 자, 이게 중요한데 보통 이제 스타트업 분들이 보면은 이 product을 만든다고 얼마나 많이 고생하셨겠어요. 자, 하지만 한 오 분 내외 시간에서 product을 많이 얘기해 버리면 실은 다른 것을 얘기할 시간이 별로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비록 많은 말을 하고 싶어도 프로덕, product에 대해서는 많아도 뭐 한두 페이지, 뭐 세 페이지는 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면에서 이제 에어비앤비도 얼마나 그 기능적인 면에서 할 말이 많았겠어요. 하지만 딱 보시면 Search by City, 즉 도시를 검색하고, 어, 도시에 나오는 그 집들에 대해서 어떤 리뷰를 listing, listing 리뷰를 하고 그다음에 예약을 하고 이 삼 단계로 해서 예약을 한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는데 사실 이미 에어비앤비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에어비앤비 서비스가 사실은 뭐 이해하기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자, 이럴 때는 가능한 product을 간단히 말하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뭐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 즉 혈액 한 방울로 뭐 다양한 질병을 측정한다, 이런 거는 익숙한 어떤 맥락은 아니잖아요. 자, 그런 경우는 어떤 뭐 기술적인 원리, 뭐 좀 더 얘기가 언급돼야 되겠지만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네, 한 장으로 끝내는 게 좋겠다 하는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자, 칠 페이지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이 나왔어요. 자, 앞, 앞서 기억나시죠? 자, 에어비앤비에서 그 생각하는 타겟이 이제 팔천사백만 불의 시장이었는데, 자, 먼저 이제 비즈니스 모델은 다른 말로 수익 모델이에요. 수익 모델. 그래서 바로 딱 첫 줄에 나옵니다. 자, 십 퍼센트의 커미션을 가져가겠다. Each transaction마다. 자, 예를 들면 보시면은 그, 어, 하룻밤에 팔십 달러, 즉 팔만 원쯤 되고 삼 박을 보통 하더라. 그러면은, 어, 삼, 팔, 이백사십, 십 퍼센트 봐서 이십오 달러 본 거죠. 자, 그래서 그렇게 되었을 때, 어, 이천십일 년도에 이런 정도의 이제 revenue를 달성한다. 그런 이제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adoption strategy는 이제 시장에 이제 진입하기 위한 어떤 전략, 뭐 침투 전략 이렇게 봐도 되겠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여러분 마케팅 세일즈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마케팅만 한 페이지를 해도 좋아요. 마케팅 한 페이지에서 뭐 일반적이지만 마케팅 믹스, 즉 온라인 오프라인, 즉 마케팅 믹스 전략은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신 다음에 어, 온라인, 오프라인을 언급하시면 좋겠죠. 온라인은 우리가 흔히 알듯이 뭐 페이스북, 유튜브 어떻게 활용하겠다는 부분들. 자, 오프라인에서는 어떤, 어, 주요 뭐 매체라든지 보도자료 또는 어떤 big mouth를 활용하겠다, 그런 게 언급되면 되겠죠. 만약에 세일즈 같으면 어떻게 될까요? 역시 세일즈도 뭐 하기 나름인데, 만약 국내 해외로 나누었다 그러면 역시 세일즈의 큰 전략을 한 줄 쓰시고 이제 국내 해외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만약에 뭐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하겠다 그러면 뭐 온라인 오프라인 나눠서 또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어, 팔 페이지의 큰 의미는 이제 앞에까지 얘기했던 그런 제품들을 어떻게 팔겠다라는 부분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설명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당시 이제 에어비앤비는 이제 이벤트를 한다, 어떤 파트너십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뭐 많이 알려진 얘기입니다만 그 크레그리스트, 즉 우리나라 치면 벼룩시장인데 여기 있는 디비들을 사실 많이 좀 활용했죠. 네, 그런 부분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competition, competition, 음, 이 부분도 매우 중요한 거예요. 즉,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심사위원들이 그 여러분의 서비스를 어떻게 다 알겠어요. 여러분보다 몰라요. 아는 것도 있겠지만. 자, 근데 이제, 어, 제일 안 좋은 케이스가 뭐냐면 이 시장은 경쟁사가 없습니다. 저희가 처음입니다라고 말하잖아요. 그 상당히 좀 이제 안 좋은 평가를 받을 소지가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세상에 뭐 없는 건 거의 없는 상황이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에어비앤비 사례가 나오고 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에어비앤비가 우상에 나오는 게 목표예요. 즉 지금 에어비앤비 경우는 어, 오프라인 그리고 온라인에 봤을 때 자기들이 온라인 중심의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리고 어, 세로축은 어, 하단에 보시면 expensive, 비싸다. 위에는 이제 affordable, 뭐 좀 합리적이다, 이해할 수 있다, 수용할 수 있다 정도 되겠죠. 그러면 수용할 수 있는 금액선에서 온라인 베이스로 간다. 에어비앤비 최고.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그러한 형태로 여러분 서비스를 좀 강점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잡아보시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제가 그, 어, 최근에 전자담배를 이제 한번 코칭해 본 적이 있는데 그 대표님이 안정성을 높인 전자담배 케이스를 개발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러면 이제, 어, 아마도 X축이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어, 안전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이 좀 보강된, 안정성이 높은 거, 낮은 거라고 하게 되면 높은 거에 그 대표님이 올라가겠죠. 그리고 이제 세로축은 똑같이 보통 이제 가격이 제일 민감하니까 화재에 대한 폭발에 대한 안정성이 있으면서 금액이 합리적이다. 자, 거기에 올라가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금액이, 어, 비싸다, 수용할 만하다라는 것을 세로축 하시고 가로축에 여러분이 가진 강점을 한번 내세워 보십시오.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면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뭐 온라인 오프라인도 좋은 거 되겠죠. 사용자가 뭐 많다 작다라고 하든지 또는 어떤 뭐 디바이스를 개발했는데 다양한 오에스를 지원한다 안 한다 이런 부분도 될 수 있겠죠. 자, 십 페이지는 이제 그 경쟁 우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러니까 귀사가 이 사업을 다른 경쟁사고 다른 동종 업체보다 잘할 수, 수밖에 없다고 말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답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에어비앤비에서는 이미 서비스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미 당시 일 등이었어요. 그런 선점이 있었다라는 이런 부분들 얘기했었고, 그래서 이 부분은 어쨌거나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동종 타사 대비 더 나은 점을 어필하는 거니까 최대한 찾아보셔서 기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십일 페이지가 팀이 나오는데요. 이제 여기에서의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이번에 했던 이 사업을 잘하는데 필요한 사람이 누굴까? 라는 질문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만약에 예를 들면 에어비앤비는 어, 어떤 실제 그 사업에 대한 뭐 아이디어 낸 사람, 파운더가 있을 거고, 이제 웹 서비스니까 앱 개발자가 있을 거고, 그 밖에 어떤 디자이너가 있을 수 있겠죠. 또는 뭐 호텔업에 종사하는 사람도 필요할 수도 있겠죠. 뭐 그런 식으로 팀을 구성한다고 하면은 좋겠고요. 만약에 오늘 뭐 예를 들고 있는데 지금 뭐 전자담배의 안정성이다 그러면은 담배 가게를 정말 해본 분, 그죠? 전자담배를 팔아본 분이 최고일 거잖아요. 그럼 그분 대표를 하셨고, 개발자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 뭐 마케터, 해외 무역 하신 분, 이런 분들도 포함되시면은 매우 합리적이겠죠. 만약에 뭐 국악 포탈이다 그러면은, 그러면 어 국악 쪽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고 계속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 대표가 되시는 거고, 웹 서비스니까 개발자, 그리고 이제 국악에 대해서 어떤 발이 넓은 분, 네트워크 좋은 분 정도가 들어가면 되겠죠. 자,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어요. 음, 우리 팀이 많다. 그래서 세 명 더 된다. 자, 그럴 경우는 그게 강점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하면은 뭐 팀 뒤에 한 페이지를 더 하셔서 그럼 핵심 인력이 세 명이고 나머지 인력이 더 있다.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하자면은, 자, 팀 매우 중요해요. 매우 중요한데, 어, 중요한 게 여러분들 전달해드릴 메시지는 이번 사업을 잘할 수 있는 어떤 요소가 세 가지인데, 그 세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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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력을 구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프레스. 프레스는 뭐냐면 이것도 이제 의미가 있죠. 이제 신뢰를 줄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이미 한 일 년 넘게 서비스를 해왔고 뭐 보도자료가 몇 번 나갔어요. 그러면 이제 금상첨화죠. 사실은 뭐 예비 창업자 같은 이런 게 없겠죠. 하지만 여러분이 또 바꿔 생각해 보세요. 이런 보도자료를 보여주면은 좀 더 심사위원이 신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면에서는 이미 예비 창업자일 때 이제 어떤 입상 기록을 가진다든지, 어, 뭐 어떤 식이든 그런 이번 사업과 관련된 보도자료들을 또는 기자들과 친해서 인터뷰 해놓게 되면은 매우 유리할 수 있죠. 예, 그런 면에서는 좀 신경 쓰시면 좋겠고요. 이미 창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일부러라도 그 아이템을 자꾸 기자들한테 소개하고 친분을 쌓으면서 하든지, 정 안 되면은 보통 인터넷, 인터넷 매체 중에 이제 돈을 지불하고 어떤 취재 형태로 해서 내주는 것도 있어요. 뭐 그런 부분도 하셔도 되겠죠.
자, 십삼 페이지. 어, 뭐 간단히 말하면 이제 사용 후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실제 우리 서비스 써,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이것도 매우 중요하죠. 그러니까 지금 십이 페이지, 십삼 페이지는 이제 여러분에 대한 신뢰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오 분 만에 심사위원이 여러분을 평가해야 되잖아요. 사실 어떻게 평가하겠어요? 그러니까 심사위원은 기본적으로 여러분을 뭐, 뭐 깔려고 온 사람 사실 아니에요. 그분들도 뭐 작든 많든 심사비를 받고 오셨고, 이제 소위 말하는 밥값을 하고 싶은 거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심사를 제대로 하고 싶은데 이 발표 자료 안에 또는 서류 안에 심사할 거리가 없는 거야. 그러면 상당히 곤란한 입장이 되고 주관적인 판단을 하게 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전반적인 얘기가 되겠는데, 이 발표 자료나 사업계획서에는 그 심사위원들이 어떤 평가할 수 있는, 뭐 일반적이잖아요. 사업성, 어떤 멤버들의 전문성, 어떤 기술의 혁신성, 사회에 대한 어떤 뭐 기여도, 뭐 이런 부분 몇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을 이제 심사위원들이 시각에서 제공하는 게 필요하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보도 자료라든지 이 사용 후기는 전반적으로 좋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상당히 좋은 거죠. 그래서 만약에 지금 서비스가 이미 있다 그러면 서비스를 써본 사람들한테 이렇게 사진도 찍고 후기를 받아 평소에 놓으세요. 그럼 활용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지금 아직 서비스 준비 중이다 이런 분들은 리서치 결과 올려도 되겠죠. 그래서 이 서비스의 유용성에 대해서 어, 이거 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들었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 또 이런 게 있으면 만약에 사업 제휴를 하겠다 그런 부분들도 넣어놓으시면 좋겠죠. 자, 드디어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은 이제 아, 이 형태의 당시 문서가 이제 투자유치 제안서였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돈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도 이제 뭐 사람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말씀드려요. 투자 IR 하러 갔으면 돈 얘기해라 라는 게 제 스타일이거든요. 뭐 예를 들면 그렇잖아. 우리가 뭐 애프터 신청도 말 돌려 할 거 뭐 있어요. 같이 영화 보실래요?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IR 문서기 때문에 여기서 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당시 이제 에어비앤비에서는 그 일 년 동안, 일 년 동안 팔만 transaction을 일으키는데 이제 필요한 자금을 얘기했고 그에 따른 매출액을 말했어요. 그래서 요것도 중요하죠. 요런 기준을 근거했을 때 우리가 오십만 불이 필요하다라고 말을 했고요. 한 육억쯤 되겠죠. Average fee 이십오 달러 기준으로 팔만 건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투 밀리언, 그러니까 한 이십억 정도 되죠. 이십억 정도의 우리가 예, 매출을 낼 수 있다. 그래서 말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억을 투자받아서 제가 이십억을 매출 낸대요. 나쁘지 않잖아요. 그리고 당시 이미 이 업체는 그 분야의 선두권이었거든요. 그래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네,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다시 말하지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취지는 꼭 IR 문서라는 건 아니에요. 일반적인 정부 지원금 받으실 때 발표 자료도 아주 좋은 목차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뭐 디자인을 따라갈 필요는 없어요. 디자인이라든지 뭐 색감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개성에 맞게 하세요. 근데 최소한 각 페이지마다 가진 의미, 목차, 순서들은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께 많은 도움 되시길 바라고요. 또 오늘 영상이 도움 되셨으면 네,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에 많은 문의를 남겨주세요. 사실은 제가 라이브도 하고 싶은데 <laughs> 아직은 좀 여력이 안 돼서 일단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뭐 혹시 뭐 유료 상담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필요하시면은 본문 안에 그 링크를 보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화이팅!